저기 박종렬 씨가 불참했어요. 갑자기 일이 있다고 그래가지고 박종렬 씨까지 해가지고 우리 일행이야. 그래서 오늘 옛날 동지 <laughs> 우리 박 사장이 또 이 자리에 오셨는데 앞으로 우리 모임에 같이 동참할 수 있도록 오늘 뭐 미리 만나야 되는데 그거 뭐 형식 나이 먹은 사람이 10가지가 후회하는 일이래. 그 중에 한 대목이 내가 살아가면서 자식도 늙으면 소용이 없대요. 그래서 같이 갈 수 있는 친구를 사귀라 하는 말이 있는데, 그래서 우리가 같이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할 수 있는 게 얼마나 다행입니까. 그래서 앞으로 우리 조금씩 더 소개해가지고 우리 인원을 조금 늘려봅시다.
그래, 그래.
계속 그냥 고인원 가지고 하려니까 그런 것도 있고, 그러니까 좀 인원을 늘려가지고 한 번씩 모여도 환절기에 건강에 조심하시고 오늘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얼굴 한번 보려고 왔습니다. 자꾸 야해라 이제 계속 봐야지.
그 월고에 가입을 예.
뭐야?
에이,
내가
그래, 오늘 아까 말씀드렸듯이 박종렬 씨는 사전에 계획 그날은 안 된다 그랬으면은 안 되니까 자기는 뭐 혼자 사기도 잘 안 하고 또 그래 기침목도 자기 또 그래 했는데 우리가 조금 전에 회장님 말씀대로 우리가 좋은 인재가 있으면은 만약에 또 우리가 많은 인사하고 친구들이 붙어서 좋은데 남이 만약에 와가지고 모임을
그런 인간들을
하는 밑에서 좋은 인재가 있으면 주위에 있으면은 서로 추천해가지고 이거 동참할 수 있는 길이 좋지요 뭐.
추천하세요. 주시고 하고 우리 인원을 조금 늘려가지고
예, 나가면 감사합니다.
그럼 아니 그래 인원 늘리는 거 좋은데요. 처음에 우리가 이 월고회를 만들 때는 우리 단체에 같이 일하던 간부들 그런 사람들은 자격이 주어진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행주심이 됐고 뭐 꼭 안 그래도 사람이 좋은 사람이 있다 그러면은 이회장 하거나 사회공격이 읽어본다 하니까 뭐 또 우리 단체만 마찬가지니까 고엽제도 했나? 그 덕배들 이름을 내가 들었지 싶더라. 보면 알겠지.
고용제도 하고 지금 현 상임공전 사무장입니다.
그래.
저기 월고회라는 말이 이제 월남참전 노역제 예, 전후회라 가지고 월고회로 했는데 저기 우리 교수님께서는 우리 모임에 사실 돈이 없으니까 가입비 신경 쓰지 말고 오늘도 오늘 하루는 회비 내지 마시고 오늘 그냥 <laughs> 얻어 잡수시고 그 다음에 다음 달부터 2만 원씩 회비입니다.
전후에.
아, 오늘 해지도.
예, 오늘은 회비 안 받습니다.
역시 회장 직권으로.
<laughs> 예. <laughs> 다시 한번 환영.
그거는 아니고, 그거는 아니고, 나 조직을 해봤잖아.
환영합니다.
이게 우리 어디든지 조직 기금이 있어야 되니까, 우리 여자 우리 기금이.